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해결해야 되는, 그리고 해결하면은 엄청나게 좋을 마지막 퍼즐 하나를 오늘 제가 보는 관점을 중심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것을 왜 마지막 퍼즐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테슬라가 지금 여러 가지 부침은 있지만은 단기 주가 흐름으로 봤었을 때, 그리고 먼 미래 긴 호흡으로 봤었을 때도 모르겠어요. 이상하게 제가 이제 사 년 가까이 테슬라 투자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좀 역설적이게 지금 이, 사분기 인도량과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때보다 좀 안정감을 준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잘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이번 이, 사분기 인도량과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 사분기 때 인도량의 어떤 우려, 실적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더 큽니다. 사실 그 실적, 이제 현재 주어지게 될, 받게 될 성적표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사분기 대비했었을 때 주가는 거의 이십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올라가 있는 백팔십 달러 초중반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이 뜻은 앞으로 삼, 사분기, 사, 사분기에는, 그리고 이제 내년도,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 일, 사분기, 이, 사분기 때 역시도 지금 올해 성적표가 너무나 안 좋을 것이기 때문에 그 기대감도 사실은 좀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주가라는 건, 주식이라는 건 항상 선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주가의 흐름은 분명히 이상하지만은, 한편으로는 테슬라 현재 로보택시부터 해서 에프에스디에 대한 장족의 발전이라든지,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사이버 트럭의 주당 천삼백 대가 넘어가는 생산량으로 테슬라가 가장 잘하고 있는 어떤, 어, ramp-up에 대한 노하우들이 이제 사이버 트럭이 그대로 이제 접목이 되기 본-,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 사분기의 어떤 우려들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의 어떤 미래 가치로 인정을 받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물론 지금 만약에 피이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팔십, 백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면 정말 다시 한번 반토막의 어떤 그런 걱정과 공포가 몰려올 것 같은데, 지금 피이알 역시도 물론 낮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오십 대 미만으로 형성이 되고 있는 부분들도 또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특히 그렇게 지금 걱정하고 있는 실적과 인도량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이제 전기차 판매량에 대해서도 저는 사이버 트럭이 줄 그 파급 효과를 현재 시장은 예의주시하고 있지 않냐는 생각을 더더군다나 하게 됩니다. 이전에서, 이전 사례 같은 경우에 인도량 같은 어떤 그런 우려나 걱정거리가 미래에 이런 모델, 신규 모델로 인해 가지고 엄청나게 이 부분들을 해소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어, 스토리는 사실 잘 없었거든요.
거의 대부분, 어, 세-, 현재 판매되고 있는, 어, 모델들의 판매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기 때문이라는, 어, 그런 것 때문에, 어, 주가가 보호가 되거나 상승을 했었는데, 원가 구조가 엄청나게 좋은 사이버 트럭이 계속 ramp-up이 된다는 그 사실 하나가 현재 많은 투자자분들의, 특히 기관 투자자들의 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좀 안심거리가 되고 있지 않냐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좀 역설적이게도 현재 이번 분기의 인도량과 실적의 결과는 나쁘다 하더라도 특히 일, 사분기 때 가이던스 때 어떤 그 히스토리가 또 있잖아요. 엄청나게 주가가 일론의 멘트로 펌핑이 되었었다는 부분. 그래서 지금, 어, 보상안 재투표도 큰 득표를 얻으면서 가결이 된 상태에서 여전히 신바람이 나 있는 일론이 팩트 중심으로 가이던스 때도 또 크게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을 이야기를 꺼내놓을 것이다라는 것. 그리고 팔월 팔일에 로보택시가 그 행사가 이제 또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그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매우 이례적으로 미래 가치에 대한 프리미엄이 상당 부분 지금 주가를 지탱하고 있는 그런, 어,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사실은 최근에 일 년, 이 년, 어, 동안에는 본격적으로 테슬라의 실적이 크게 좌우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한다면은 지금 분위기로는 매우 이전에 일, 이 년 전의 분위기와는 좀 다르다는 부분들은, 어, 제가 어떤 뭐, 어, 어떤 수치를 제가 과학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경험에 놓고 봤었을 때, 투자 사례를 놓고 봤었을 때는 매우 현재 이례적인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거리가 이제는 사실 좀 없는 것 같아요. 실적이 좋을 수는 없겠지만은 주가는 크게, 어, 흔들림이, 어, 최소화될 것이다. 무슨 뭐 백오십 달러, 백삼십팔 달러까지 떨어지는 그런 일은 벌어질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렇다면은 지금 남아있는 과제는 과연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해봤었을 때 저는 이거 하나라고 보는 것이, 테슬라가 경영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의 여러 가지 프레임이 있는데요. 현재 기 진출한 국가들이 있죠. 그, 그 진출한 국가들의 판매량을, 전기차의 판매량을 높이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신상품들, 사이버 트럭이라든지 컴팩트형의 저가의 소형 전기차를 출시하는 그런 노력을 보이는, 이것이, 어, 하나의 큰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미 전기차로 진출한 국가의 테슬라의 브랜드 인지도를 활용해서 전혀 다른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는 뭐 옵티머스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그래서 이것이 또 하나의 큰 프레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남아있는 큰 프레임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것은 바로 이미 진출한 국가에서의 판매량, 매출, 이익을 높여나가는 그런 활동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새로운 신영역을, 신국가를 개척을 하는 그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레임 역시도 무시 못하는 것이죠.
이것이 완성이 되면은 현재 팔고 있는 그 모델들을 제로 베이스부터 해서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이죠. 지금 현재 중국 시장 같은 경우 어마어마한 시장이지만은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와 지원을 받고 있는 중국 로컬 브랜드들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성업을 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거기에 테슬라의 매출이, 테슬라의 판매량이 현재 정체기를 맞고 조금 오히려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인데, 이 트렌드가 어떤 획기적인 어떤 테슬라의 신모델이나 신무기를 가지고 완전히 역전을 시킬 수 있겠다. 저는 테슬라의 투자자지만 그럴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 같은 경우 에프에스디 출시가 되면서 어떤 뭔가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수는 있겠지만 그 부분에 한계가 존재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지구에 남아있는 중국과 같은 규모의 새로운 국가가 만약에 있다면 그 국가에 진출하게 될 경우에는 테슬라가 또 다른 새로운 어, 엄청난 큰 프레임을, 어, 경영활동의 프레임을 하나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인데요. 자, 그 시장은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인도입니다. 얼마 전에 중국에 급한 일이 있다고 해서 모디 총리와의 일론 머스크의 미팅이 전격적으로 연기가 됐죠. 저는 이제 취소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보는데 너무나 안타까웠던 그런 일이긴 합니다. 저는 감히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건대, 하나, 테슬라라는 회사가 대단한 회사지만은 한 비즈니스맨이 인도라는 큰 국가의 수장과의 미팅을 다른 아무리 어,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 하더라도 일론이 먼저 그것을 어, 취소를 시켰다, 연기를 시켰다고 보진 않습니다. 물론 언론에서 그렇게 나왔겠지만 이것은 비즈니스를 해온, 어, 글로벌 비즈니스를 해온 저 입장에서는 그 일반 보편적인 어, 그런 어, 사례를 봤었을 때도 엄청난 결례입니다. 어, 좀 과장되게 말하면은 인도 사업이 물 건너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결례였을 건데, 저는 그랬을 일론이 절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모디 총리가 중, 인도 정부에서 조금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는데 이것을 조금 그렇게 돌려서 좀 이야기를 하면서 연기가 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감히 추측을 해보고 그런 이유가 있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인도 시장은 전 세계 거의 삼 위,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자동차의 생산과 판매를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일 년에 얼마만큼의 자동차가 판매가 되는지 아십니까? 사백팔십만 대의 자동차가 인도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도요타가 일 위 브랜드고 이 위 브랜드가 놀랍게도 현대입니다. 현대는 어, 수십 년 동안 인도 시장에 터를 잡아온 것이고, 작년에만 거의 백만 대가 넘어가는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전기차를 생산해온 브랜드입니다. 거기에 작년에 지엠으로부터 텔레가온 지역에 어, 공장을 인수를 했죠. 그래서 내년에 삼십에서 사십만 대의 전기차와 하이브리드를 추가로 생산하기로 현재 계획을 잡고 있고, 주도 면밀하고 치밀하고 매우 스피드하게 인도 시장을 장악해 나가고 있는 것이 현대입니다. 자, 도요타 역시도 터줏대감으로서 인도 시장에 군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막강한 어떤 경쟁자라고 할 수 있죠. 이미 터를 수십 년 동안 잡아왔기 때문이죠. 자, 이것을 넘어서기, 극복하기가 생각만큼 쉽지 않을 수 있고, 제가 인도 사람들과 비즈니스 해봤는데 정말 어, 이해할 수 없는 비즈니스 문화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론이 테슬라가 아무리 속전속결을 하고 싶어도 그 나라의 행정이라든지 그 나라의 독특한 비즈니스 문화가 이것을 어, 저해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 도요타와 현대가 이미 어, 행정부터 해서 여러 가지로 그들의 영역을 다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어, 태클을 건다고 할 수 할 수 있겠죠. 그런 어떤 리스크들도 존재하고 있는 것이 사실 인도 시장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잠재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저는 현재 흘러가고 있는 어떤 주가 흐름이라든지 앞으로 테슬라가 만들어 놓았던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프레임이 있죠. 사이버트럭이라든지 중, 중소형 저가 전기차 모델을 통해서 기진출 국가의 매출과 이익을 높여나가는 것, 그리고 옵티머스 등 전혀 새로운 컨셉의 어떤 상품들을 통해 가지고 어, 매출의 활로를 넓히는 그런 방법. 하지만 이 마지막 남아있는 퍼즐, 이것이 지금 인도 시장에 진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 말씀드린 프레임은 매우 잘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런데 너무나 막강하고 잠재성이 높은 이 인도 시장에서 테슬라는 반드시 지금의 모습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이고 조금은 현지화 전략에 맞춰가지고 인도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만약에 이것이 현실화가 된다면은 정말 긴 호흡으로 테슬라를, 테슬라 주식을 투자를 할 때 더 큰, 지금보다도 훨씬 더 큰 수익과 미래 가치의 프리미엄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정보를 얻으실 때 테슬라가 인도에서 무언가를 한다고 어떤 그런 소식이 들렸을 경우에는 투-, 충분히 매수를 하시거나 투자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실 만한 충분한 소재거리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두 가지 꼭지에 대한 이야기, 투자에 좋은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